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요걸 클릭하면 이제 추가는 되는데 옆에 삭제하는 걸 하나 더 만들고 싶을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9.html로 그대로 복사를 하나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9_1.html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9.html에서 불러오는 거니까 여기서도 이제 9.html, 네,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되겠죠. 네, 됐습니다. 이번에 주소는 여기 moafarm.com/9.html, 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클릭할 때 옆에 삭제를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그럼 여기도 삭제 뭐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네. 근데 내용에도 있어야 되니까 이것도 그대로 td 해가지고 삭제, 제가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클릭하면 이제 얘네들을 누르면 실제로 삭제가 돼야 되는 건데, 그걸 이제 만들도록 할게요. 먼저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요 하나하나가 제가 넣는 고유한 하나하나가 고유한 id 값을 가지게 해야 이걸 클릭하면 삭제를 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tr에다가 불러오는 tr에다가 여기다가 tr 뭐 1, 두 번째 건 2, 3 이렇게 들어가게 할 건데, 아까 제가 바꾸는 거 전 시간에 했던 거 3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요게 tr1이 되겠죠. 그리고 삭제 같은 경우도 네, 삭제를 한다면 dl row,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네, 이렇게 3개를 쓰면은 네, 네, 이렇게 삭제하고, 자동 완성이 꼭 좋은 건 아니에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고, 뭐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마우스가 클릭됐을 때 삭제가 되게 돼야 되니까, 네, 얘를 클릭하면 됐고, 클릭하면 이제 on delete row라는 네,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데, 저걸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function dl row. 그래서 여기다가 idx라고 제가 주고요. 저걸 클릭하면 사용자한테 물어보게 할게요. 먼저 정말 삭제할 건지 삭제해가지고, 그래서 정말 삭제한다고 했을 때 지우도록 할 거예요. 뭐냐면 tr에 Flux idx를 remove. 네. 여기서 앞에 샵 붙여 주셔야지 정확하게는 얘를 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 한 줄을 통째로 다 삭제를 하게 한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제 문제가 얘가 다 숫자 고유한 1, 두 번째는 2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게 있죠. 이렇게 안 바뀌는 거 보이시죠? 저걸 한번 이제 값을 화면상에 추가하지 말고 한번 경고로 제가 원래 창으로 그 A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는 바뀌었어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가 안 바뀌어지죠. 네, 왜냐면 replace라는 이 문장 자체가 첫 번째 거 하나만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 이제 replace에서 그 정규식이라는 걸로 이제 처리를 좀 하셔야 되는데, 슬래시 슬래시, 네, 요걸 찾아서 그 정규식 같은 경우에 GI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 개를 찾아서 그걸 요걸로 바꿔주는 겁니다. 저장하고 제가 이제 클릭해 보면 이제 여기도 1, 여기도 1, 그 다음에 여기도 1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지우고 다시 네, 정상적으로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클릭하면 숫자 맞아요. 다 돼 있고 많이 됐고, 추가가 제가 4번 자료 뭐 클릭하면 정말 삭제할까요? 취소 누르면 삭제 안 되고, 그런데 클릭해서 정말 삭제할 거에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4번 자료가 지워지게 됩니다. 좋죠. 물론 여기서 이제 전 시간에 했던 것처럼 약간 효과를 제가 tr에 마우스가 올라가면 약간 회색 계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추가가 됐고, 이런 식으로 마우스가 올라가면 네, 약간 회색 계열로 바뀌었죠? 네, 클릭하면 잘 지워집니다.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로 외부 파일을 불러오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특정 이제 고유한 값으로 다 변경을 한 다음에 실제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